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겟레디윗미를 같이 찍으려고 하는데 구독자분 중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하는 스킨케어가 궁금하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같이 알려드리려고요. 제 얼굴이 진짜 엄청 땡겨요. 아무튼 깨끗이 씻은 손을 <laughs> 준비해주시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얼굴이 되게 잘 붉어지는 타입이에요. 그래서 약속을 가는 날 좀 시간이 있다 하면은 패드를 이용해서 꼭 진정을 시켜줍니다. 요즘 패드는 요 더마토리 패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이거 아니면 당근 패드 사용하거든요. 둘 다 괜찮은데 요 패드 사용할 때 저만의 꿀팁이 있다면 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무튼 이걸 저는 이렇게 다 뒤집어놔요. 좀 이 에센스가 흐르더라도 내가 사용할 가장 위에 있는 패드가 가장 에센스가 안 묻어있잖아요. 그게 싫어서 다 이렇게 뒤집어 놓고 사용합니다. 그리고 사용할 때 좀 이렇게 흔들고 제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지만 이 패드는 닦아내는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. 각질 제거는 될지 몰라도 피부에 너무 자극을 많이 줘서 예민한 피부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저도 그냥 이렇게 진정하는 팩 용도로만 이마도 굉장히 건조한 부분이기 때문에 올릴게요. 이러고 한 5분 정도만 있다 올게요. 이 눈썹은 스킨케어가 묻어있으면 메이크업 할 때 뭉칠 수 있어서 여긴 피해서 발라주세요. 만약에 패드를 안 한 날은 이 soothing 토너 있잖아요. 닥터지 이거나 아니면 좀 더 많이 건조하다 그러면 요거 씁니다. 라네즈 크림 스킨. 제 영상에서 몇 번 나왔는데 한여름에도 이거 사용해요. 건조할 때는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크림이랑 같이 사용을 하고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바르고 그렇게 해주거든요. 저는 이 코 쪽을 제외하고는 건성이거든요. 그래서 리치하게 마무리를 하지 않으면 파운데이션이 너무 쩍쩍 갈라지고 잘 남아있지도 않고 그래서 꼭 이렇게 리치한 에센스를 사용해줍니다. 그래서 이건 제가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진짜 몇 년째인지도 기억이 안 나요. 이거 출시했을 때부터 사용했으니까 제 영상의 베스트 아이템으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그런 아주 좋은 앰플입니다. 호불호가 좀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이렇게 딱 보기에도 엄청 끈덕끈덕한 진짜 리치한 에센스거든요. 이거를 메이크업 전에 항상 발라요. 스킨케어 할 때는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하는데 이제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딱 한 번만 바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이게 밀리거나 하는 현상이 전혀 없거든요. 그리고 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흑건조를 잘 잡아줘서 이 제품 진짜 좋아해요. 이거 없어지면 안 돼. 이거 별로 인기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긴 한데 단종될까 봐 무서워요. 이런 쫀쫀한 피부 이 제품만 있으면 돼요. 그 다음에 크림으로 바르는 건 이 데이퍼센트 크림이거든요. 이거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리지도 않고 엄청 좋아요. 저는 코에는 유분이 좀 많아서 코 쪽은 토너 정도로만 마무리를 합니다. 그래서 에센스나 크림은 코에 안 발라요. 그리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루틴이 바뀌기도 하는데 거의 고정이에요, 이 루틴이. 그 다음에 선크림은 이걸 발라요. 이게 선 베이스 제품인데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 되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톤업 베이스 찾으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저는 선크림까지도 촉촉한 걸 사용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리치하게 하고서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너무 답답하지 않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바른다고 해도 이렇게 리치하게 마무리를 하고 차라리 파우더 처리를 합니다. 속건조는 절대 용납할 수 없어. 오늘은 약속이 있기 때문에 지속력이 중요해서 지속력이 정말 좋은 파운데이션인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조합이 이 두 개 조합이랑 이렇게 더툴랩에서 나온 거, 이것도 더툴랩에서 나온 건데 이게 되게 조그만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. 그래서 세밀하게 파운데이션 쓰기에도 좋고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가지고 진짜 밀착력 있게 쫙 파운데이션을 펴바를 수 있는 툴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은 피카소 제품으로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불필요한 유분기는 걷어내면서 밀착력은 엄청나게 좋게 해주면서 그 다음에 커버력까지 높여주는 그런 툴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세탁을 해도 이게 좀 변형이 더 적다고 해요. 아직 쓴 지 얼마 안 돼서 세탁은 해본 적이 없지만 이거 진짜 좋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좋아요. 꼭 써보세요. 다음에 제가 만약에 원하신다면 이것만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거랑 비교해서. 쑥.
아, 맞다. 여러분, 얼마 전에 제가 제 번호를 도용당하는 사건이 있었어요. 뭐 그렇게 큰일은 아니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엄청 민감한 일이잖아요. 어느 날 아침에 어디서 내가 공구를 시켰다는 거예요. 들어가 봤더니 주소도 다 적혀있고, 물론 제 주소는 아니었죠. 주소도 있고 이름은 내가 아니고 번호는 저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누가 잘못 썼나 보다. 나랑 비슷한 번호를 가진 사람이 번호를 잘못 썼나 보다. 그렇게 지나갔거든요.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고 몇 번이나 계속 그 공구를 꼭 시키더라고요. 그것도 비회원으로. 패턴도 되게 비슷해요. 아침 8시, 9시쯤 결제를 하는데 그게 성별과 나이대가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능한 물건들을 계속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 사람이 일부러 그냥 내 번호를 사용하는 거구나 싶어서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. 자기 번호 사용하기 싫어가지고 남의 번호를 쓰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시켜, 진짜. 하루에 한 번씩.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사람한테 연락할 방법은 모르잖아요. 왜냐면은 뭐 번호가 없으니까. 제 번호를 계속 사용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주소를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정중히 편지를 보내볼까? 아니면은 이 분이 아파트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용을 하는 번호라는 걸 좀 그 관리실을 통해서 좀 알릴까? 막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일단 우선은 이 주문을 하고 있는 거를 제가 다 취소했어요. 알려줘야 되잖아요. 지금 이 번호 주인이 있다는 걸. 어차피 그거를 비회원 주문? 그걸 해가지고 이름이랑 번호만 쓰면은 결제한 걸 다 취소할 수 있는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름이랑 번호 치고 들어가가지고 주문 취소, 주문 취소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와중에 또 제 번호로 배송이 되고 있는 제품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그냥 앱에 들어가가지고 반품 처리를 해버렸어요. 그럼 이제 기사님이 그 세대에 놓지 않고 바로 그걸 반품으로 가져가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몇 번 하고 났는데 한 밤 11시쯤에 아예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 시간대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올 리도 없고 직감적으로 뭔가 이거는 그 사람인 것 같다 라고 해서 전화를 딱 받았어요. 여보세요? 하니까 바로 잘못 걸었습니다 이러고 전화를 끊는 거예요. 그 사람 맞는 것 같아. 나를 확인하려고 했던 것 같아. 왜냐면 그 산 물품으로 연령대랑 성별이 좀 추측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. 딱 그 연령대 그 성별이었어요. 그래서 그러고 전화 오고 나서는 다시 물건을 시키진 않더라고요, 제 번호로. 왜냐면 제가 이 번호에 대해서 안 그래도 좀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, 개인정보잖아요, 어쨌든. 그래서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기분이 나빴을 텐데 더 예민하게 정말 이 사건에 대해서 몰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, 제가 이거 번호를 20대 초반에 바꿨는데 이 번호를 받기 전 사용자가 하필이면 빚쟁이였던 거예요.
그래서 하루에도 네다섯 통씩 독촉 전화가 오고 이수안 씨 되시죠? 이거 실명 거론해도 되니까. 맨날 전화 와서 이수안 씨 되시죠? 이수안 아니라고요. 진짜 이수안 아니라고요. 이렇게 3년 동안 정리를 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시간도 안 가려요. 막 새벽, 아침, 점심, 저녁 할 거 없이 맨날 전화가 와가지고 일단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다. 전화 받아. 여보세요 하면 저 이수안 아니에요. 이렇게 했었어요. 이거 내 나이를 보여주는 제스처인가? 저 이수안 아니에요. 이렇게 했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지 이건 진짜 보여드려야 돼. 봐요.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3년 동안 이런 연락처를 걸러냈는데 다른 사람이 또 내 번호를 도용을 한다? 그럼 진짜 열받죠. 못 참아. 나 이제 안 참아 진짜. 그래서 처음에 이게 만약에 해결이 안 되면 그냥 이 번호를 포기하려고 그랬어요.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? 아, 그리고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이 넘었어요. <laughs> 너무 감사해요. 처음에는 구독자 1000명 금방 하지 막 이랬었어요. 처음에는 유튜브를 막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한 건 아니고 워낙 뷰티를 좋아하다 보니까 뷰티 한번 찍어서 올려봐야지 했는데 몇 개 영상이 되게 반응이 좋았고 그러다가 이제 좀 일상이 바빠져서 소홀해져 있다가 다시 좀 이제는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1000명 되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여러분 저 구독해주시고 영상 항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사용해볼게요. 이 바인누드. 이게 블루베리 칩보다 조금 더 누디한 느낌? 미지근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전 차라리 붉은기가 많을 때 블루베리 칩보다 이 바인누드 색상 사용하면은 좀 더 낫더라고요. 이렇게 예쁘죠? 겨울 쿨톤 분들은 블러셔 사용하기 되게 어려울 텐데 이 색상은 그냥 무난하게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. 노란기도 하나도 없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예뻐요. 봄이니까 블러셔에 또 포인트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. 오늘 봄인데 날씨가 너무 구려요. 오늘 좀 자연광에서 촬영해보고 싶었는데 날씨가 너무 구려요. 꼭 뭔가 이렇게 계획을 하려고 하면 그 계획대로 절대 안 되지 않나요? 우선 이 팔레트 말린 메밀꽃 요 가장 연한 색상 사용해서 베이스 한번 깔아줄게요.
이거 한번 사용해볼까? 투쿨포스쿨 이게 손으로 이렇게 슥슥 해도 블렌딩이 잘 돼요. 봄 되면 이렇게 웜 톤이 끌려요. 겨울 쿨 톤이긴 하지만 이렇게 웜 톤이 끌리는 날에는 바르고 싶은 거 바르긴 하거든요. 언더에도 이어서. 아까 그 말린 메밀꽃 요 색상으로 살짝 중화를 한번 시켜줄게요. 윗부분에. 이렇게. 그리고 저는 이렇게 굳이 블러셔랑 꼭 이렇게 조합을 해야 하나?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하는 말이에요. 그다음에 가장 진한 색상으로 눈꼬리 쪽 음영 줄게요. 근데 여러분 좋은 브러쉬 진짜 많은데 저 자꾸 이 이니스프리 옛날 9버전 이것만 사용하게 돼요. 이게 너무 진짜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, 브러쉬가. 저한테 잘 맞아요. 이거 이제는 찾으려고 해도 없던데 다시 출시했으면 좋겠다. 그럼 이제 몇 개 쟁여놓을 텐데. 브러쉬도 사용기간이 있다면서요. 근데 이거를 포기하기가 정말 어렵네. 삼각존에도 이어서 음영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오늘은 글리터를 좀 써줄게요. 눈 두덩이에 발라줄게요. 애교살 메이커로 애교살 한번 만들게요. 전 애교살 쪽이 이렇게 양감으로만 되어 있으면 조금 어색하더라고요. 그래서 색감을 좀 넣어줄 건데 이 색상 이용할게요. 양 조절해가면서 살살 발라주세요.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. 요거 투쿨포스쿨 9호 쉬어 누드. 전 눈 아래에는 좀 쉬머한 제품을 사용하는 걸 좋아해서 이 제품이 딱이더라고요. 오늘은 라이너 그렇게 길게 빼지 않고 자연스럽게 빼줄게요. 눈꼬리를 이렇게 올려버리면 눈이 더 작아 보일 수 있으니까. 근데 아까 할 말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다 까먹었어요. 결국 메이크업 얘기만 하고 있어. <laughs> 뷰라 해줄게요. 이거 브라운 색상으로 여기 눈 언더에도 살짝 해줄까? 요즘 마스카라 문의가 많더라고요. 저 이거 사용해요. 에스쁘아 노머징 마스카라. 인형 속눈썹을 만들어주는 마스카라예요. 마스카라 바를 때 팁이 저 왼쪽 눈은 왼손으로 바르고 오른쪽 눈은 오른손으로 바르거든요. 그게 어느 각도도 놓치지 않고 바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다음에 여러분 립을 뭐 바를까요?
매트한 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은? 누디한 거 바르고 싶은데 전 누디한 게 진짜 안 어울린단 말이죠. 이걸로 일단은 입술 스머징을 한번 조금 해줄게요. 요즘 이 립 라이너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입술 선 부분, 조금 착색된 부분 여기를 정리해줍니다. 정리가 됐으면 여기 다른 반대편에 들어있는 이 음영 부분을 사용해서 입술 아래에다가 음영을 주세요. 예전에는 이걸 쉐딩 제품으로 했는데 확실히 립 라이너 전용 제품으로 하니까 좀 더 확실하게 살더라고요, 음영감이. 다르죠? 입술이 더 도톰해 보여요. 그 다음에 NB, 라카. 이거 뭔가 아쉬운 것 같아. 제가 요즘 빠져있는 웨이크메이크 어텀 뮬리. 여러분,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. 마음에 드시나요? 그럼 이제 옷이랑 좀 이렇게 스타일링 좀 하고 와볼게요. 여러분, 저 이렇게 하고 왔어요. 아직 너무 봄인가? 겨울 쿨톤 사실 노란색 진짜 worst긴 한데 저는 그냥 입고 싶어서 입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